깨주세요 제발. 저 최고 기록이 일 화거든요. 일 화 깨지도 못했어. 스킵 누구야? 스킵 원년이냐? 님들 힐, 힐템 안 챙김? 뭐 쟤 누르는데 안 돼. 여기. 오케이, 실로실로 됐다. 열심히 직진해줍시다. 음! 님들 깨주세요 일단. 나이스, 좋구요. 아이씨, 스킵 누구야? 아쿠, 어, 아쿠아리움 처음 해본다. 아, 나, 나 처음 해본다고. 뭐 그게 문제야? 난 처음 해보고 할 거야. <laughs> 형 로드가 형 랬구나. 뭐야, 왜 스킬이 두 개 있어? 님들 이거 뭡니까? 스킬 신기하네요. 어, 여기 우선 좀비, 이거 우선 좀비 얘 스턴 되는 거야? 아니구나, 파민이 스턴 했구나. 이거 보스턴 때 왼쪽만 가세요? 보스턴 갈 수 있을까? 보스턴을 갈 수 있을까 얘들아? 메딕도 없는데? 난 못 갈 것 같거든? 자, 여러분들 빵땡이 흔들고요. 존나 실룩실룩거리고. 오, 오, 저 새끼 뭐야? 으, 존나 무서운데? 인간 어디 플러스 상대 명령이 뭐야? 야, 물좀 근데 존나 세다. 오줌법 아니야? 주방장 먹, 주방장 좀비한테 먹혀보라고? 콜 무슨 일이 일어났는데? 야, 주방장 좀비가 요리를 해야지 왜 먹어? 돼지 새끼야? 어, 저 뭐야 저 새끼? 얘 저 뭐야? 거북알 아이스크림처럼 생긴 거.
똑같다.
보스터 맞네? 보스터 왼쪽 왼쪽이라 이거? 깰 수 있겠죠. 나이스. 여러분, 야, 여러분들 깨줍니까 설마? 이렇게 자신감이 없으면 안 됩니다. 난 이 루시우. 눈물 좀비 저 싸가지 없는 새끼 씨. 존나 흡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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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새끼들아.
왜 이러는 걸까요?
아, 눈물 좀비 존나 싫어. 개 못생긴 게. 야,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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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엄마야, 살려줘, 이 새끼다.
군대 가면 철든다고 해서 왔습니다.
뭔 말인지 알죠, 여러분들?
군대라고? 아, 그게 뚱아 여기는 아.
아, 미니 이온이 캐리 해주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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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오, 나이스. 깬 거야? 깬 거야? 미르스틴? 미친, 믿고 있었다고. 야, 이거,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야, 이거, 이거, 야, 보스 내가 처음 해봐요. 처음 해봐요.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겁니까? 야, 여러분들, 이렇게 니, 니네 따라갈게. 니, 여러분들 따라갈게요. 오, 뭐야, 뭐 이상한, 이상한 미친애 태어났어. 아웅! 여러분들, 전 여러분만 믿습니다. 삼 대사 열심히 해주십시오. 오, 뭐야, 깼어, 깼어, 깼어. 미친. 스테이지 사 이거 보스전이야? 흑마늘 주스. 걸리버도, 야, 가방보다 작은데? 가방보다 작아. 야, 가방, 야, 팬, 야, 팬다로 게임하는 것 같아. 야, 이거 유튜브 각인데? 야, 이거 썸네일로 팬다로 게, 야, 핵, 핵 썼습니다. 야, 판다 가방으로 게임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유튜브 각을 핵으로 어그로 끄는 거지. 오케이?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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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들어가면 검해지구나. 야, 핵, 딱, 딱 좋다. 이렇게 딱 썸네일, 썸네일, 썸네일. 여러분들 썸네일 찍어요, 썸네일. 썸네일 찍어요. 살,
일단. <clears throat> 자, 썸네일 찍읍시다. 썸네일. 썸네일 찍어요, 썸네일! 어머, 이 미친년 갑자기 나한테 오네. 핵을, 보 제목, 핵을 써봤습니다. 이렇게 판다 가방 핵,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야, 딱이다, 딱이다. 여여여. 아, 일단 저 여러분, 저는 실망할게요. 여러분들 깨주세요. 썸네일 찍고 싶은데. 자, 일단 여러분들.
보스, 보스, 보스랑 투, 보스랑 two shot 찍자, 그럼. 보스, 보스. 썸네일 찍어야 돼, 썸네일. 그래, 핵, 핵으로 게임 해봤습니다. 때려, 나노 큐브들이. 시끄러. 야, 메딕 질, 질이 얼마나 세다고, 이씨. 나 하나 없어봤자. 네, 사기꾼이야, 오빠. 원래 님들 진정한 유튜버는 원래 어그로, 어, 그래. 어그로를 끌어야죠. 편집자님 수고가 많으십니다. 네, 그렇죠. 저는 편집자님을. 미니님, 좀만 버텨요. 나 몇 초 남았어. 몇 초 남았어. <gasps>
뽑아야 돼. 야, 말해줘, 누가.
메딕이나 파면 뽑으라고? 메딕이 있나?
그래서 야야, 메딕 파면 뽑아. 빨리 둘, 둘이 그냥 막 돌려. 나이스, 파면.
어?
야, 얘 개새.
아, 실수. 나 근데 파면 할 줄 몰라. 나 그냥 이걸 자체를 어떻게 할 줄 몰라.
어, 됐다. 야, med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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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c 빨리 뽑아. 형, 제발. 형, 진짜 여기서라도 도움돼야 될 거 아니야.
오!
됐다! 나이스, 나이스.
오, 나.
웬일로.
어, 편안.
형, 나 따라와.
따라오라고?
아니, 야, 미안.
아니, 잘한다며, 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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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지. 야, 노니님 따라가야지. 나 순간 내가 파밍인 줄 알았어.
왜 따라다니는 거야, 이걸?
그래야지 이 새끼 스턴 먹죠. 예? 생각을 하세요, 생각을.
나 이런, 이거 처, 두 번 해봐. 두 번째, 세, 세 번째 해봐.
내 잘하는 게 어때? 인생에서 하나도 없냐? 미안하다. 나 좀 심했나? 맞긴 해. 인생이 힘 암울하군. 아, 저 초록색 좀 죽여봐. 아, 초록색 죽여도. 너가 좀 죽여봐. 할 줄 모름. 파이팅. 스톤 가만히 있는 애. 아, 야, 야, 야. 왜, 왜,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욕하고 사과하지.
야, 어디다 미친 새끼야. 야, 초록색 온다. 초록색 괴물 미친년. 돌진하나? 안 하네?
아니, 아니. 점프하면 돌진이야. 됐다. 이제 돌진.
안 하는데? 오, 했다, 했다. 미친년. 싸가지 없는 새끼. <clears throat> 에이, 왜 분신이 왜 늘어나냐?
또 돌진.
어우, 싸가지 없는 새끼.
세 번, 세 번, 세 번, 세 번이라고 했다.
왜, 왜, 그걸 어떻게 외우냐? 좀창이야?
어? 아니, 이거를 지금까지 모르는 애가 더 이상한 거야.
뭘 몰라. 나는 안 하잖아.
니? 그러니까 좀 열심히 좀 해.
이거 하는 게,
초심 잃어가지고.
뭘, 재미가 없잖아, 게임이.
세 번, 세 번, 세 번.
앙! 큐브님, 미스미님 어떻게 생겼어요? 그냥 사람처럼 생겼지. <laughs>
<laughs> 뭐라고 대답해, 저거?
나도 뭐- 뭐라고 대답을 해줘야 돼? 와, 처음으로 깼듯? 오!
세 번? 세 번, 세 번.
어, 야, 뒤지겠는데? 우리 다, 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너 살았잖아. 너 힐러 아니었냐?
깨겠다. 이거 깨면 뭐 주냐?
어, 안- 아무것도 안 줘.
엠블럼 안 줘?
기분이, 기분이 좋아. 열 번 깨야지, 줘.
열 번 깨준다고? 이 미친 족같은 새끼들.
세 번? 야, 안 보여. 야, 야, 큰일 났다.
안 보용이 안 보용. 아, 잠깐, 무슨 미션 걸림? 못 봄. 어, 깼다, 깼다. 미친, 나이스. 찢어진, <laughs> 찢어진 입장권은 뭐임?
어, 이제 아포칼립스 하드 모드 필요한 티켓.
아니, 왜,
에이비씨에이 모아야지, 그거 돼.
왜 찢어서 줘?